2021년 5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사탄 숭배자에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베냉의 기독교인 소식입니다. 진은 의식에 참여하면서 사탄을 숭배하고 사람들을 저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2011년 한 복음 전도자가 진의 가족들을 찾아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 전도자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화에 대해 설교했을 때 진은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로 진의 아버지는 진을 칼로 찌르려 하거나 그에게 활을 쏘려고 했습니다. 결국 진은 삼촌 집으로 피신했고 삼촌이 떠나라고 할 때까지 2년 동안 그곳에서 지냈습니다. 현재 진은 아내와 딸과 함께 기독교인 친구의 집에서 지내면서 생계를 위해 농장 일을 하고 있습니다. 베냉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진이 가족을 잘 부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진이 가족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잠비크에서 피난처를 찾다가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 소식입니다. 최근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공격으로부터 도망친 성도들이 난민이 되어 피난처를 찾고 있습니다. 얼마 전 이슬람 폭도들이 팔마 지역을 공격했을 때 많은 사람이 빈손으로 집에서 쫓겨났고 현재 100명의 모잠비크 기독교인들이 탄자니아와의 국경 부근에 천막을 치고 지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잠비크 내부에 위치한 중심 도시인 남폴라에서 피난처를 찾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잠비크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모잠비크의 성도들이 더 안전한 곳으로 찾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 성도들이 남폴라에 잘 도착해 피난처를 찾는 동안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미얀마에서 예수님이나 마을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는 기독교인 가정 소식입니다.
미얀마의 샨주에 있는 팔라옹 부족의 기독교인 11가정이 마을 주민들로부터 기독교 신앙을 버리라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배와 기도 모임을 위해 계속 모임을 갖자 마을 사람들은 화를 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버리든지 마을을 떠나든지 하라고 주민들이 다그치자 결국 세 가정이 두려워하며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 지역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은 기독교인들이 마을에서 계속 살 수 있게 허락해 달라고 마을 지도자들을 설득했지만 주민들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기독교인들의 집에 돌을 던졌습니다. 미얀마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이 미얀마 성도들이 협박과 공격에 굴하지 않고 신앙을 굳건히 지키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신앙을 버린 세 가정이 예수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박해자들이 그 성도들의 삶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고 복음을 듣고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1년 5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